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킹피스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한층 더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할로윈 이벤트는 모두 끝날 텐데요. 여러분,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으로 할로윈 아이템 모두 얻으셨나요? 바로 할로윈 망치와 할로윈 램프, 할로윈 쉘, 그 다음에 할로윈 헤드, 마지막으로 해양류 스컬까지 말이에요. 짜잔! 하하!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꼭 얻길 바라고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이번 주 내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일주일 전에는 모든 걸 오픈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마 새로운 열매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한정판 무기가 나올 거고, 악세가 나오면 좋겠고요. 그 외에 레벨업이나 여러가지 것들이 풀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기대할 걸 알고 있는데요. 이 모든 소식을 여러분들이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바로 킹피스의 공식 디스코드 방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킹 레거시 게임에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바로 디스코드 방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초대 수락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짜잔! 여기 옆에 여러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 게임 업데이트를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떤 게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나오게 돼요. 저번 업데이트 이 점 오에는 하나의 열매가 생겼고 하나의 검, 그 다음에 네 개의 액세서리. 보시면 이렇게 모든 정보를 풀어주는데요. 아직 크리스마스 정보에 대한 것은 올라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 밑에 보면은 코드에 대한 내용이 있거든요. 킹피스 코드가 나올 때에는 여기에 코드가 표시가 됩니다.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이 말하기로는 킹피스 코드는 업데이트할 때 주기 때문에 제발 더 이상 물어보지 말라고 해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킹피스 코드는 업데이트 할 때에만 나오고 그 외에는 거의 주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 코드가 나왔다는 것은 다 거짓말입니다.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업데이트하고 나서 나온 코드만이 진짜 코드니까 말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의 유저들은 지금 저와 같이 이렇게 메뉴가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킹피스 채널 내에서 또 다른 인증을 해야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인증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저는 인증이 되었기 때문에 보라 아이디로 한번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들어오면은 사용자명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보라 아일랜드 입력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킹 레거시의 멤버가 되셨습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에 생일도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계정을 등록하면 서버에서 대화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접속이 되고요. 옆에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옆에 메뉴 중 Verify라는 곳을 선택해 주시고요. 밑에 채팅창에 느낌표 verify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밑에 두 개의 메뉴가 뜨는데요. 왼쪽에 있는 블록스 링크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동을 해줘요. 이쪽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킹 레거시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보면은 로블록스 username을 써주라고 해요.
여기에 자기 로블록스 아이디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 game verification이 써있고요. Code verification이 써있는데 저는 game verification으로 입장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 open verification game이 있는데 선택을 해주면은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게 되고 여기를 접속해줍니다. 이렇게 접속을 하게 되면은 조금 있다가 다시 나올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yes, that's me 맞습니다. 이걸 클릭해주면은 thank you! 이제 강제 퇴장이 되는데요. 그 다음에 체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의 다 했는데요. 마지막에 여기에서 no thanks를 누르시면은 바로 끝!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요. 그리고 여기 verify에 다시 와서 느낌표 아까 썼던 것을 다시 써주게 되면요. 인증이 됐다고 나오고 이렇게 메뉴가 쫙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게임 업데이트의 내용과 코드들을 나중에 나오게 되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디스코드에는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이 있어요. 저도 이걸 보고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다 빠르게 알기 원하신다면 저처럼 디스코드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아, 난 귀찮아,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콩자가 올려드리는 업데이트 영상을 참고하셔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물론 코드에 대한 것도 모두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그랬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